안녕하세요. 명지전문대학 컴퓨터공학과에 재직 중인 김지심이라고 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비대면 프로그래밍 수업에서 만족도와 지속 의향에 실재감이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분석한 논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대면 수업을 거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실재감이라고 하는 어, 어떤 그 영향 요인을 통해서 어, 과연 비대면 수업에서 어, 실재감을 향상을 시킴으로써 학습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에, 본 연구는 어, 그에 대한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어, presence라고 하는 이 실재감이라는 개념은 어, 그곳에 있다, 어, 어딘가에 존재하는 느낌이나 인식을 어, 의미하는 개념입니다. 대면 수업에서는 어, 교수자와 학습자가 물리적으로 같은 공간에서 수업을 하면서 어, 실재감이라는 그 이슈가 크게 대두되지는 않았습니다. 학습자가 비록 조금 딴짓을 하거나 어, 뭐 졸거나 아니면은 어, 수업을 잘 따라오지 못하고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 어, 교수자가 뭐 기본적으로 아이 컨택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파악을 하면서 개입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음, 학습을 이끌어가기 때문에 어, 실재감이라는 개념이 크게 대두되지 않았습니다. 어, 하지만은 비대면 환경에서는 교수자와 학습자가 기본적으로 시간 또는 공간적으로 다른 어, 장소에 다른 시간 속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음, 함께 있다라는, 어, 존재한다라는 이러한 그 개념의 실재감 수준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결국 학습자들은 학습에 대한 몰입이 저하되고 이에 따라서 학습 성과가 아, 좌우될 것이다 라는 어, 연구 가설입니다. 어, 특히 프로그래밍 수업에서는 어, 프로그래밍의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나 원리를 습득을 하고 다양한 언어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것을 어, 피씨 기반의 응용 프로그램, 그 다음에 혹은 모바일 플랫폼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적용을 하면서 하나의 어떤, 어, 완성도가 높은 응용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그 것이 교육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학습량은 매우 많고, 어, 공과대학 수업들이 그러하듯이 난이도는 또, 어, 학습 내용의 수준 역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는, 어, 실습을 통해서, 어, 교수자가 뭐 힌트나 피드백을 제시를 하고, 어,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필수적인 개입을 통해서 문제 해결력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 시간은 늘 부족하죠. 그래서 이러한 그 면대면 환경에서와 달리 에, 물리적인 시간, 공간적으로 서로 다른 곳에 존재하는 교수자와 학습자가 어, 얼마나 어, 실재감을 서로 어, 인식하면서 학습 성과를 향상하는지에 대한 어떤 설계 전략을 시사하기 위해서 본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서울에 소재한 어, 전문대학의 컴퓨터공학과에서 어, 학업을 수행하는 어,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중에서도 세 개의 C, 자바, 안드로이드 앱 개발이라는 그 프로그래밍 수업을 수강한 어, 전체 학년을 대상으로 어, 실재감과 어, 만족도 조사를 했습니다. 어, 그 설문 대상은 이백사십칠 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문항은 마흔일곱 개였습니다. 기본적인 그 연구 결과, 어, 실재감이나 그 학습 성과 중에서도 본 연구에서 살펴본 만족도나 학습 지속 의향이 사 점 이상으로 매우 높은 편이었습니다. 다만 감성적 실재감은 아무래도 이제 비대면 환경에서 음, 같이 케어받고 있고 또, 어, 뭐 어떤 서로 편안한 학습 분위기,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어, 이 수업을 계속 어, 하면서 감성적으로 케어받고 있다는 그런 느낌은 상대적으로는 약간 낮았지만 전반적으로 실재감과 학습 성과 수준은 우수한 편이었습니다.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연구 모형 모두 유의하였고요. 본 연구에서 설정한 독립변인들이 에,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이 학습 성과들을 설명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연구 결과로서 만족도에 대해서는, 어, 인지적 실재감과 교수 실재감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중에서도 인지적 실재감이 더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습 지속 의향에 대해서는, 어, 모든 요인이 유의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순서를 살펴보면 인지적, 그 다음에 교수 실재감, 감성적 실재감 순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결과에 기초해서 제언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본 그 연구에서 대상 수업이 되었던 세 개의 프로그래밍 수업에서 교수자는, 어, 영상을 수강하는, 영상 컨텐츠를 수강하는 비실시간 학습과 줌을 통해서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하는 이 두 가지 원격 병행 수업을 병행을 하였고요. 어, 그에 따라서 다양한 내용 제시 유형이, 어, 제공이 되었고, 학습 활동 역시, 어, 솔루션뿐만 아니라 큐 앤 에이라든지 뭐 discussion을 함께 제출도 했고, 어, 그에 따라 이메일이나 쪽지 등으로 피드백을 교수자가 상당히 상세하게 피드백했습니다. 그리고 디버깅 과정에서, 어, 원격 접속이 필요하다면, 물론 교수자가 정답을 알려주는 것은 아니었지만, 어, 학습자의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을 해서 어, 또 아주 상세한 힌트나 디버깅 오류를 같이 어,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본 수업에서, 본 대상 수업들에서 어, 교수자가 아주 상세히 안내하고 피드백하는 것, 그리고 그를 통해서 문제 해결 과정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었고, 다양한 학습 활동들을 학습자도 수행을 하면서 어, 활발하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이 주요한, 즉 실재감의 향상을 통해서 음, 만족도나 학습 지속 의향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연구 결과에 대한 해석과 그, 어, 설계 전략에 대한 시사점이 비대면 수업에서 인재가, 실재감을 통한 학습 성과를 향상하는 데 여러 가지 시사점을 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